읽씹 왕자 답장을 주세요. 왕자님의 아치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인생남주로 뽑는 캐릭터예요. 정중하고 다정하고 부드럽고 예쁜 말투, 가끔은 능글거리는 매력이 있는 남주죠. 줄거리는 주인공 코델리아가 신비한 서책 보관함으로 이세계 윈저트 왕국의 미남, 한량 왕자 아치와 편지를 주고받으며 일어난 에피소드를 다룹니다. 원작 소설은 등장인물의 편지를 이용하여 이야기가 전개되는 서간체 형식으로 유명한데요. 웹툰으로 만들어질 때 걱정을 많이 하셨겠지만 그림체, 연출 모두 준수하게 제작됐답니다. 여주와 남주의 매력, 대사, 서사, 반전 모두 완벽한 작품. 꼭 스포 없이 보시길 바랄게요. 괴물 황태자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블레이크입니다. 19금 피폐 소설 속 서브남주이자 저주에 걸린 괴물 황태자죠. 은발의 저간 원작에선 피폐미 풀풀 풍기는 텐션남인데 주인공의 아내 엔시아에 빙의한 뒤에는 트라우마를 치료하고 웬 귀여운 회색 토끼가 되어버립니다. 정말 귀여운 남주예요. 가끔 질투하고 가끔 끼도 부리는데 여주를 지킬 땐 단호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매력적인 남주랍니다. 여주도 참 순수하고 귀여워서 남주랑 같이 꽁냥꽁냥 귀여운 어린 주인공들을 보는 맛이 있는 순수한 작품입니다. 황자님께 입덕합니다의 레이번과 페르데릭입니다. 팬픽으로 황자를 왕국의 아이돌로 만들어버린 주인공 안젤라와 이 상황이 마냥 좋지만은 않은 황자 레이번의 로맨스 스토리인데요. 황자가 둘이 나옵니다. 남주 레이번은 폐위된 황자, 페르데릭은 그 이복 형제로 현 황태자죠. 일단 이 나라 망할 리가 없습니다. 이 둘의 얼굴이 복지거든요. 입덕을 안 하는 사람들이 이상합니다. 그림체와 연출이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로맨스 스토리도 아주 좋아요. 가끔 개연성이 부족한 경우도 있는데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 큰 단점은 웹툰이 원작이라서 뒷이야기를 모르는 점? 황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작품 묘령의 황자입니다. 신이 될 수 있는 경연에 참여한 20명의 황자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주연은 7명 정도 됩니다. 사황자인 적연은 남장을 하고 경연에 참여하는데요. 여기도 미남, 저기도 미남, 얘도 미남, 옆에 미남, 옆에도 미남, 미남 옆에 미남, 그리고 잘생긴 애 옆에 잘생긴 애, 못생긴 사람을 그릴 줄 모르는 작가님입니다. 작화도 작화지만 사실 스토리나 연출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지금 40화가 조금 넘게 연재 중인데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은 작품이에요. 양판소 주인공의 아내로 살아남기 세자르입니다. 양산형 판타지 소설 속 악역 키나리아로 빙의한 주인공의 남편, 원작 소설 속 남자 주인공이죠. 왕권을 차지하기 위한 황후의 지나친 견제로 어릴 적부터 마음이 피폐한 캐릭터입니다. 그래도 원래 마음만은 선했지, 그리고 내 여자에겐 잘하지 타입이에요. 자신의 편이 없다고 생각했던 황궁에서 유일한 나의 편 키나리아에게 점점 빠져들고 사랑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중간에 삽질을 너무 하는 게 답답합니다. 순둥이 재질 금발남주 좋아하시면 이 왕자도 드셔보세요. 폭군을 길들이고 도망쳐버렸다의 딜런입니다. 제국의 13왕자로 회귀한 주인공 샤를이 황실을 멸망시킬 패로 활용하는 인물입니다. 샤를은 딜런을 검술제자로 삼고 자기 입맛대로 길들이려 하는데요. 모든 게 완벽해서 세상만살 지루해하는 캐릭터입니다. 워낙에 천재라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똑같은 천재의 주인공 샤를에게 끌립니다. 전생에선 폭군이 되었다는데 주인공의 회귀 후에는 폭군 같은 모습을 보이진 않아요. 남자 주인공이 내 앞길을 가로막는다의 지크프리트입니다. 왕위 다툼 속에서 암살 위협과 갖은 암투에 시달리는 황자인데요. 원작 소설에서도 남주예요. 우연히 소설 속에 빙의한 주인공 아리엘에게 도움을 받고 응원과 위로를 받으면서 사랑에 빠지게 되는 캐릭터입니다. 역희잔물이에요. 처음엔 자신도 모르게 flirting을 날려대는 여주에게 남주가 감기고 마음을 확인하고 남주가 들이대는 전개입니다. 귀엽고 달달한 작품이에요. 편하게 읽으시려면 추천드립니다.
악엔죽의 칼리스토입니다. 곰곰이 씹어보면 악엔주 남주들 중에 가장 잘못 아는 건 칼리스토 아닙니까? 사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남주랍니다. 악몰의 아스트로페입니다. 제국의 황태자, 계량남이자 능력남, 먼치킨 캐릭터예요. 완벽주의자에 딱히 모난 건 없는 다정남 포지션. 근데 전 너무 사기적인 능력남이라 오히려 매력이 좀 안 갈 때가 있었습니다. 언니 이생왕의 알폰수입니다. 이 장면 보고 급하게 나왔어요. 이걸 보고도 빼놓으면 진짜 실례 아닙니까? 금발의 황태자인데 악역이 아니고 쎄한 느낌도 없고 계량남도 아닌 햇살 남주 흔치 않습니다. 악녀는 마리오네트 레제프입니다. 못 먹는 떡이지만 잘생겼습니다. 생긴 건 죄가 없어요. 어겜의 이가주는 너무 많이 소개했어서 빼겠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황태자 남주가 은근히 많이 없어요. 있어도 거의 다 쓰레기인 거 있죠? 요즘 대세는 확실히 대공 쪽인가 봅니다. 몇 안 되는 황태자 남주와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그럼 지금까지 리에비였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